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불수TV입니다. 오늘 10시 40분 KBS 9층 시사국에서는 박정훈 전 단장 측이 진실의 힘은 강하다라고 말한 근거가 될 분단위 기록 문건을 최초 공개한다고 합니다. 해당 문건은 박정훈 전 단장 측이 관련 기록을 상세히 정리한 타임라인으로 김정민 변호인이 언급한 것처럼 분단위로 각 상황이 벌어진 시각과 내용이 상세히 정리가 되어 있어 이번 사건을 풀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증거물이 될 듯합니다. 그동안 김 변호사도 박정훈 대령이 윗선의 개입이 있었다는 결정적 녹취록을 갖고 있다라는 말까지 했었습니다. 정말 이번 사건을 통해 박불수TV는 박 대령이 이득 볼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 다시 한번 살펴봤지만 정말 득될 것이 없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건을 박 대령이 임의로 조작하고 거짓말을 했다? 이건 정말 터무니없는 말입니다. 이런 점으로 봤을 때 따라서 윤석열 정권은 무엇 하나 평범하게 넘어갈 일이 없는 문제적 정권이라는 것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20살 나이의 청년 병사가 희생된 지 2개월이 다 돼갑니다. 윤석열은 사고 다음날 사고 원인을 철저히 조사하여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. 그러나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지시를 성실히 이행한 박 대령은 현재 항명과 상관 명예훼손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받아야 했습니다. 사단장 한 명 지켜주겠다고 지금 이 지경 입구를 만들어 놓다니 정말 윤 정권은 정상적인 정권이 아니다라는 것을 두말할 것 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해병대 지원율은 역대급으로 최저치라고 합니다. 정말 이런 상황이 발생한 상황에서 어느 누가 자식을 해병대에 보내겠습니까? 윤석열 정권이 끝내 박정훈 전 수사단장을 무릎 꿇히려 한다면은 결국은 국민의 심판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윤석열 정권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출구 전략은 바로 수사 외압을 인정을 하고 이종섭 국방부 장관 해임을 비롯한 책임자 처벌, 그리고 특검 수용뿐입니다.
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국정감사나 국정조사하면 또 여야가 증인을 채택하는 문제 가지고 싸우고 또 안 나오면 그만이고 또 현직에 있지 않으면 현직에 있으면 나와야 되거든요.
음. 그렇겠죠.
그런데 다른 자리 가면 뭐 핑계대고 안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.
아. 그렇겠습니다.
그래서 그 특별검사 또 지금 공수처에 지금 고발해 놨잖아요.
특별검사가 필요하다. 예. 그렇죠.
저는 뭐 공수처라는 게 뭐 생기고 나가지고 유명무실한 거 비슷한 그런 존재 비슷하게 국민들은 인식이 되고 있는데 공수처가 이 사건을 얼마나 정말 철저하게 엄중하게 수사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
음.
그래서 공수처도 뭐 제가 일말이 기대는 합니다만은 특별검사를 할 수밖에 없다.
이번 10시 40분에 방송할 9층 시사국이 입수한 문건에는 모두 3페이지 분량으로 박 전 단장이 경험하거나 들은 내용을 분단위로 작성했다고 합니다. 따라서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진실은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.
끝으로 박 대령의 변호인 김정민 변호사의 발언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
대통령이 만약에 그런 말을 실제로 했고 그 지시가 거기서부터 흘러나왔다. 그러면 법적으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
탄핵 사유죠 뭐.
<laughs>
예. 근데
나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. <laughs>
탄핵 사유가 분명한데 탄핵 사유가 있다고 해서 탄핵하는 건 아니에요. 국민의 신뢰가 있다면 그거는 다른 문제죠. 예, 근데 지금 신뢰가 없잖아요. 완벽한 것은 없어요, 세상에. 대통령도 법을 어길 수 있어요. 알고도 어길 수 있고 모르고도 어길 수 있는데 그 법을 어긴 것이 갖고 있는 성격이 뭐냐. 이게 국민에 대한 배신으로까지 볼 수 있느냐. 이게 이제 탄핵으로 갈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하는 그 갈림길에 있는 거거든요. 국민들의 그 직선제 대통령으로서의 그 믿음을 준 이유에 대해서 의문을 갖게 만들면 그거는 탄핵 사유가 되겠죠.